그녀는 혼자가 된 지 오래였다. 사람들 사이에 있어도 늘 한 걸음 물러나 있었다. 40을 넘긴 나이, 아이 하나, 그리고 일. 그녀의 삶은 정확했고 성실했고 흔들림이 없었다. 적어도 겉으로는. 아침마다 같은 시간에 일어나 아이의 도시락을 싸고 정해진 노선으로 출근하고 회의실에 앉아 차분한 목소리로 결론을 정리했다. 그녀는 늘 믿을 만한 사람이었다. 그래서 아무도 그녀가 외롭다고 생각하지 않았다. 그 남자는 같은 분야에서 일했다. 회의실에서 처음 마주쳤을 때 그는 그녀보다 3살 어렸다. 그 차이는 말투에서 드러났다. 그는 조금 느렸고 조금 더 질문했고 결론보다 과정을 중요하게 여겼다. 그녀는 그 점이 불편하면서도 이상하게 편안했다. 처음엔 업무였다. 보고서, 기획안, 회의 후 남은 정리. 이 부분 아이 키우면서 정리하신 거죠. 그의 말에 그녀는 잠깐 멈췄다. 그건 칭찬이 아니라 이해처럼 들렸기 때문이다. 그날 이후 그녀는 그와 이야기할 때 어깨에 힘을 주지 않았다. 그게 시작이었다. 퇴근 후 짧은 메시지. 오늘 회의 수고하셨어요. 그녀는 답장을 미뤘다가 결국 보냈다. 고생했어요. 아무 의미 없는 문장이었지만 그날 밤 그녀는 오랜만에 깊게 잠들었다. 아이는 먼저 알아봤다. 엄마, 요즘 전화 오면 웃어. 그녀는 대답하지 않았다. 대답하는 순간 사실이 될까봐 그녀는 조심했다. 의도적으로 거리를 두려 했다. 회의가 끝나면 먼저 나왔고 점심도 혼자 먹었다. 하지만 감정은 거리로 조절되지 않았다. 소문은 아주 사소하게 시작됐다. 요즘 둘이 자주 이야기하네. 그 말은 질문이 아니었다. 확인이었다. 그녀는 웃으며 넘겼지만 그날 이후 공기가 달라졌다.
회의실의 침묵, 복도에서의 시선, 설명되지 않는 미묘한 거리. 결정적인 날은 갑작스러웠다. 외부 프로젝트에서 빠지라는 통보. 이유는 없었다. 설명하지 않아도 알 수 있었으니까. 그날 그녀는 집에 돌아와 신발도 벗지 못한 채 소파에 앉아 있었다. 아이의 목소리가 방에서 들렸다. 엄마 왔어. 그녀는 대답 대신 눈을 감았다. 그리고 그 남자에게 처음으로 약한 메시지를 보냈다. 나 조금 무서워. 그는 바로 오겠다고 하지 않았다. 대신 기다렸다. 그날 밤 집 앞에서 문 하나를 사이에 두고 둘은 서 있었다. 이 나이에 이런 감정 다시 느낄 줄 몰랐어. 그녀의 말에 그는 잠시 숨을 고르고 말했다. 그래서 더 조심하고 싶었어요. 문은 열리지 않았다. 하지만 둘 다 알고 있었다. 이게 마지막 선이라는 걸. 며칠 뒤 그녀는 회사를 나왔다. 선택이 아니라 정리였다. 아이에게 말했다. 엄마, 조금 쉬어야 할 것 같아. 아이는 잠시 생각하다가 말했다. 그래도 같이 있잖아. 그 말이 그녀를 무너뜨렸다. 그리고 다시 세웠다. 그날 밤 그녀는 그 남자의 어깨에 처음으로 기댔다. 사랑이라는 말은 아직 하지 않았다. 하지만 돌아갈 길이 없다는 건 알고 있었다. 변화는 아주 작은 틈에서 드러났다. 아침 식탁에서 아이의 시선이 조금 더 오래 머무는 순간, 전화가 울리면 그녀가 자리에서 일어나는 속도, 아이의 질문은 언제나 정확했다. 엄마, 그 아저씨, 엄마 친구지. 그녀는 숟가락을 내려놓고 잠시 생각했다. 그래, 일같이 하던 사람이야. 아이는 고개를 끄덕였지만 그 표정은 납득이라기보다 기억에 가까웠다. 그날 이후 아이는 그 남자의 이름을 말하지 않았다.
대신 그의 존재를 기준처럼 사용했다. 그 아저씨는 이거 좋아해. 그 아저씨는 이렇게 말했어. 그녀는 그럴 때마다 웃으며 넘겼지만 마음 한쪽이 조용히 떨렸다. 아이에게 들키는 것보다 아이에게 기대가 생기는 게 더 무서웠다. 그 남자는 조심스러웠다. 아이 앞에서 한 발 물러났고 그녀를 엄마로만 대했다. 그 태도가 그녀를 더 흔들었다. 어느 날 세 사람은 같이 저녁을 먹게 됐다. 특별한 이유는 없었다. 아이의 학원 시간이 겹쳤고 그가 차를 태워줬을 뿐이었다. 식당에서 아이는 그를 빤히 보더니 말했다. 아저씨, 맨날 와요. 그는 그녀를 한번 보고 아이에게 말했다. 엄마가 괜찮으면. 그녀는 그 순간 대답하지 못했다. 괜찮음이라는 말이 얼마나 많은 걸 포함하는지 알고 있었기 때문이다. 집으로 돌아오는 길, 아이는 뒷좌석에서 말없이 창밖을 봤다. 그녀는 거울로 아이의 얼굴을 확인했다. 불안, 경계, 그리고 이상한 안정. 그날 밤 아이를 재운 뒤 그녀는 그에게 말했다. 아이 앞에서는 너무 가까이 가지 말아줘. 그는 고개를 끄덕였다. 당연하죠. 아직은. 그 단어가 그녀의 가슴을 조용히 찔렀다. 아직은. 며칠 뒤 그녀는 전 직장의 동료에게서 전화를 받았다. 소문 아직 돌아. 그녀는 웃으며 말했다. 이제 상관없어. 전화를 끊고 한참을 서 있었다. 정말 상관없는 걸까? 그날 아이의 학교에서 부모 상담이 있었다. 담임은 조심스럽게 말을 꺼냈다. 아이가 요즘 조금 예민해요. 그녀의 손이 무릎 위에서 굳었다. 혹시 가정에 변화가 있나요? 그녀는 숨기지 않았다. 있어요. 조금요. 담임은 고개를 끄덕였다. 아이가 잘 버티고 있어요.
다만 확인이 필요해 보여요. 집으로 돌아오는 길, 아이는 갑자기 물었다. 엄마, 아빠 이야기 안 해도 돼. 그 말은 배려였고 용서였고 허락이었다. 그녀는 길가에 차를 세우고 아이를 안았다. 고마워. 아이는 작게 말했다. 엄마, 웃으면 돼. 그날 밤 그녀는 오래된 상자를 열었다. 아이의 아버지가 남기고 간 사진과 서류, 정리하지 못했던 시간들. 사진 속에 그는 늘 바빴고 멀리 있었고 성실했다. 그녀는 사진을 한 장씩 넘기다 마지막 장에서 멈췄다. 아이를 안고 웃고 있는 짧은 순간, 그 순간이 전부였다는 걸 이제야 알 것 같았다. 그녀는 상자를 닫았다. 그리고 다시는 열지 않기로 했다. 그날 그 남자에게 말했다. 과거를 정리했어. 그는 묻지 않았다. 그저 그녀의 손을 조용히 잡았다. 며칠 뒤 작은 모임이 있었다. 업계 사람들, 지인들, 처음으로 그녀는 그의 옆에 섰다. 누군가 농담처럼 물었다. 둘이 사귀는 거야. 그는 웃으며 말했다. 함께 있어요. 그 말은 모든 걸 설명하고 있었다. 그날 이후 시선은 더 이상 속삭이지 않았다. 확신이 되었기 때문이다. 그녀는 숨지 않았다. 아이의 손을 잡고 그와 함께 걸었다. 시선이 따라와도 고개를 들었다. 그날 밤 아이를 재우고 그녀는 처음으로 말했다. 사랑해. 그는 바로 대답하지 않았다. 대신 아이의 방문을 한 번 더 확인하고 말했다. 지켜줄게요. 그 말에 그녀는 울었다. 사랑이라는 말보다 그 말이 더 필요했으니까. 그녀는 이제 알고 있었다. 이 관계는 감정으로만 버틸 수 없다는 걸. 그리고 곧 시험이 올 거라는 걸. 예상은 늘 맞아떨어졌다. 다만 속도만 다를 뿐이었다. 소문은 업계 안에서 빠르게 굳어졌다. 능력은 확실한데 사생활이 문제야. 그 말은 그녀보다 그에게 먼저 닿았다. 회의에서 그의 이름이 빠지기 시작했다. 함께하던 프로젝트에서 조용히 제외됐다. 그는 불평하지 않았다. 그녀에게도 말하지 않았다. 하지만 그녀는 알았다. 퇴근 시간이 빨라진 이유, 전화가 줄어든 이유. 어느 날 그녀는 먼저 물었다. 무슨 일 있어? 그는 잠시 침묵하다가 말했다. 정리 중이에요. 제 쪽에서. 그 말이 그녀를 불안하게 만들었다. 정리는 언제나 버림을 동반했다. 그날 밤 아이의 학교에서 연락이 왔다. 학부모 간담회에서 누군가 말을 했다는 것. 아이가 혼란스러워 보인다. 그녀는 전화를 끊고 의자에 앉아 한동안 움직이지 못했다. 아이에게 상처가 가는 순간 그녀의 선택은 의미를 잃는다. 아이의 방문을 조심히 열었다. 아이는 책을 읽고 있었다. 엄마. 그 한마디에 그녀는 무너질 뻔했다. 괜찮아? 아이는 잠시 생각하다 말했다. 엄마, 행복해? 그 질문은 너무 정확했다. 그녀는 숨을 고르고 말했다. 조금, 아니, 많이. 아이는 고개를 끄덕였다. 그럼 나도 괜찮아. 그 말은 위로였지만 조건이었다. 그녀는 알았다. 자신이 흔들리면 아이도 흔들린다는 걸. 다음 날 그는 회사에서 공식적으로 자리를 잃었다.
해고는 아니었지만 사실상 유배였다. 그녀에게 그 소식을 직접 말하러 왔다. 미안해요. 그녀는 그 말이 자신을 향한 게 아니라는 걸 알고 있었다. 나 때문에. 아니야. 그는 고개를 저었다. 그래도 함께 가는 길이라면 제가 감당해야죠. 그녀는 처음으로 두려워졌다. 사랑 때문에 누군가의 삶이 줄어드는 것. 그날 밤 그녀는 잠들지 못했다. 아이의 숨소리를 몇 번이나 확인했다. 그리고 결론을 내렸다. 다음 날 그에게 말했다. 잠깐 거리를 두자. 그는 놀라지 않았다. 이미 예상한 얼굴이었다. 아이 때문이죠. 그녀는 고개를 끄덕였다. 그리고 나 때문이야. 그는 잠시 웃었다. 알겠습니다. 하지만 끝은 아니죠. 그 말이 그녀를 더 아프게 했다. 거리를 두는 시간, 그녀는 아이에게 더 집중했다. 일, 집, 아이. 완벽하게 해내려 했다. 하지만 완벽은 사람을 말라가게 했다. 그는 연락하지 않았다. 그녀도 하지 않았다. 그 침묵이 관계를 유지하고 있었다. 어느 비 오는 날 아이의 학교에서 전화가 왔다. 아이가 운동장에서 넘어졌다는 것. 병원으로 가는 길, 그녀의 손은 떨렸다. 응급실에서 아이를 안고 기다리던 순간 그가 문을 열고 들어왔다. 젖은 머리, 숨찬 얼굴. 그녀는 그를 보는 순간 모든 결심이 무너졌다. 왜 왔어? 그는 아이를 보며 말했다. 가족이니까요. 그 말에 그녀는 더 이상 피할 수 없었다. 아이의 손을 놓지 않은 채 그녀는 말했다. 다시 시작하자. 그는 고개를 끄덕였다.
이번엔 더 단단하게요. 그 순간 그녀는 알았다. 이 사랑은 숨을수록 아파진다는 걸. 그리고 다음 시험은 피할 수 없다는 걸. 아이의 퇴원 수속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오는 길, 차 안은 이상할 만큼 조용했다. 아이는 뒷좌석에서 잠이 들었고 그는 운전대를 잡은 채 말이 없었다. 그녀는 창밖만 바라봤다. 다시 시작하자는 말은 감정이었다. 하지만 지켜야 하는 삶은 여전히 현실이었다. 집 앞에 도착했을 때 그녀가 먼저 입을 열었다. 오늘은 여기까지만. 그는 고개를 끄덕였다. 알아요. 차에서 내리기 전 그는 조용히 말했다. 도망치지 않을게요. 기다릴 수 있어요. 그 말이 그녀의 가슴을 죄었다. 기다림은 사랑이지만 짐이 되기도 했다. 그날 밤 그녀는 아이 옆에 누워 한참을 잠들지 못했다. 아이의 숨결이 규칙적으로 흘러갈 때마다 자신이 얼마나 많은 것을 걸고 있는지 또렷해졌다. 며칠 뒤 그녀는 그를 불렀다. 카페도 회사도 아닌 집 근처 조용한 공원. 결론을 내려야 할 것 같아. 그는 아무 말 없이 고개를 끄덕였다. 난 사랑을 부정하지 않아. 그녀는 천천히 말을 이어갔다. 하지만 지금의 난 아이보다 앞에 설 수 없어. 그는 고개를 숙였다. 이미 알고 있던 결론이었다. 그래서 헤어지자는 말은 아니야. 그는 고개를 들었다. 지금은 연인이 아니라 곁에 있는 어른으로 남아줘. 그는 웃었다. 슬픈 웃음이었다. 제일 어려운 부탁이네요. 알아. 그래도 나한테는 이게 최선이야. 잠시 침묵. 바람에 나뭇잎이 흔들렸다. 그는 자리에서 일어나며 말했다. 그럼 제가 먼저 강해질게요. 기다리게 하지 않게. 그녀는 고개를 끄덕였다. 그날 이후 그들은 연락을 줄였다. 완전히 끊지는 않았다. 아이의 행사, 그녀의 중요한 순간, 그는 항상 한 발짝 뒤에서 지켜봤다. 소문은 사라졌고 일은 다시 제자리를 찾았다. 시간은 사람을 단단하게 만들었다. 어느 날 아이의 졸업식, 그녀는 관중석에서 그를 발견했다. 멀리서 눈이 마주쳤고 그는 고개를 숙였다. 아이에게 물었다. 아는 사람이야? 그녀는 잠시 망설이다 말했다. 엄마가 고마워하는 사람. 아이는 웃으며 말했다. 그럼 나도 고마워할게. 그 말에 그녀는 눈물이 났다. 식이 끝난 후 그가 다가왔다. 수고했어요. 그녀는 말했다. 기다리게 했지. 그는 고개를 저었다. 기다림이 아니라 과정이었어요. 그녀는 처음으로 편안하게 웃었다. 사랑은 항상 불타야만 하는 게 아니었다. 함께 무너지지 않는 법을 배우는 것. 그게 어른의 사랑이었다. 아이의 손을 잡고 그녀는 말했다. 이제 조금은 괜찮아. 그는 그 말의 의미를 이해했다. 급하지 않게, 서두르지 않게, 그렇게 그들의 사랑은 다시 천천히 숨을 쉬기 시작했다.